자, 그 교과서에 수록된 유자소전에서 한 절반 정도 한 거고, 지금까지는 어떤 내용이었어? 뭐 유자소전에 대한 성격, 품행, 유자소전이, 아, 유자소전이란다. 유재필, 유자가 싫어하는 뭐 인간들의 유형, 그다음 나와의 인연, 오랜만에 만났다, 이제 민물고기 먹으러 갔다, 뭐 이러면서 좀 이렇게 뭐 이렇게 회사 일에 좀 치이는 게 있으면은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는다라고 했잖아. 그래서 뭐 한 거야? 무슨 얘기가 있는 모양이야? 있다면 있고 없다면 없는데 한번 들어볼래? 라고 하고 이야기를 펼쳐놓은 그 다음부터 이제 총수의 연못, 총수의 집 연못, 여기서부터 이제 얘기를 할 겁니다. 총수의 자택에 연못이 생긴 것은 그 며칠 전의 일이었다. 그 며칠 전은 뭐야? 민물고기 먹는 며칠 전 일. 뜰 안에다가 벽이고 바닥이고 시멘트를 들이부어 만들었으니 연못이라기보다는 수족관이라고 하는 편이 알맞은 시설이었다. 시멘트가 굳어지자 물을 채우고 울긋불긋한 비단 잉어들을 풀어놓았다. 비단 잉어들은 화려하고 귀티나는 맵시로 보는 사람마다 탄성을 자아내게 하였으나 그는 처음부터 흙이 눈을 떴다. 흙이 눈을 떴다는 게 뭐야? 이게 째려봤다 이런 얘기지. 눈동자를 한쪽으로 쏠리게 해서 째려본 거. 이게 흙이 눈을 뜬 거야. 근데 이 고기가 뭐냐면 수입고기야. 비행기를 타고 온 수입고기라서가 아니라 그 회사 직원의 몇 사람치 월급을 합쳐도 못 미치는 상식밖의 몸값이야. 그러니까 유자가 이 비단잉어를 싫어한 이유가 수입고기가 아니라 뭐, 뭐라는 거야? 너무 비싸다는 거야. 우리 월급의 몇 배씩, 몇 사람 월급을 합친 것보다도 더 비싸서 그 대체 그 물고기가 뭔데 상식밖에 몸값 때문에 일단 유자가 탐탁지 않아 했지. 마음에 들지 않아 했단 말이지. 그 내가 물어보는 거야. 대관절 월매짜리 고기간데 그려? 내가 물어봤다. 마리당 팔십만 원씩 주고 가져왔대야. 그 회사 직원들의 봉급 수준을 모르기에 내 월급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삼 년 사 개월 동안이나 봉투째로 쌓아야 겨우 한 마리 만져볼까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월급이 그때는 대략 한 이만 원 정도 됐던 거지. 옛날이니까. 그렇지? 넘겨서. 웬 놈의 잉어가 무슨 뭐 사람보다 비싸드냐? 내가 기가 막혀 두런거렸더니 보통 것은 아닐러면 그려.
뱉어낸 매네 또 라나 뭐라나 메라나를 틀어주면 이게 뭐야? 베토벤이라는 건데 이거를 뱉어낸 매네또라고 한 거야. 뭐야 이거 되게 재밌지. 이런 게 바로 이제 해학적이지. 베토벤 음악을 메라나를 틀어주면 그 가락대로 따라서 하고 차이콥스키를 차에 코 풀고 싶어 뭐 이런 거지. 차에 코 풀고 싶어라는 메라나를 틀어주면 그 가락대로 따라서 하고 좌우간 곡을 틀어주는 대로 못 추는 춤이 없는 순전 딴따라 곡이니까 딴따라는 비속어죠. 연예인을 낮춰서 부르는 말이야. 그 딴따라 곡이니까 물고기도 꼬랑지 흔들어서 먹고 사는 물고기가 있다는 건 이번에 그 집에서 춤 봤구먼? 이런 얘기지. 그런데 이 비단 잉어들이 어제 다 죽은 거야. 떼죽음을 당한 거야. 이게 사건이죠. 자고 일어나 보니 죄다 허옇게 뒤집어진 채로 떠 있는 거야. 총수가 실리아를 꿴 발로 뛰어나왔지만 아무 소용없는 일이야. 어떻게 된 거야? 한동안 넋나간 듯이 있던 총수가 하고 많은 사람 중에 하필이면 유자를 겨냥하여 물은 말이야. 근데 내가 뭐라 그래? 딴청 피우는 거야. 글쎄요. 아마 밤새 고뿔이 들었던 갭이네요. 고뿔이 뭐야? 감기죠. 유자는 불어 딴청을 하였다. 별표. 유자는 불어 딴청을 하였다. 왜 별표인 줄 알아? 여기에서 총수의 마음을 문제낸다고요. 총수는 비싼 고기가 죽었어 하고 놀라지 않아. 일단은 총수는 그 비싼 몸값의 비단 잉어들이 마음에 들지 않았지. 근데 죽었는데 놀라지가 않아. 총수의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야. 별표 한 치 이유는 뭐라고? 불어 딴청을 하는 이유가 뭐라고? 총수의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은 거야. 그랬더니 뭐야? 물고기가 물에서 감기 들어 죽는 물고기도 봤어? 총수는 마, 그가 마치 혐의자나 되는 것처럼 뭔가 죄를 저지른 사람처럼 화풀이를 하려 드는 거란 말이지. 근데 뭐 유자가 했겠어? 그런 건 아니지, 그치? 이제 그 비밀이 조금씩 밝혀져요. 그는 비위가 상해서, 아이 짜증나고 속상해서, 그야 팔자가 사나서 이런 후진국에 시집와 살라니까 여러 가지로 다 객고, 객고가 뭐야? 타지에서 고생을 하는 거지, 그치? 응. 고향이 아닌 데서 고생하다가 세서 조시도 안 좋았을 테고, 그런 데다가 브루스고 브루스, 지루박이고 지루박, 가락을 트는 대로 드립다 추어댔으니까 과로해서 몸살기도 다소, 다소 있었을 테고, 본래 받들어서 키우는 새끼들일수록이다가 탈이 많은 법이니까. 지금 다 뭐 하는 거야 지금? 은근히 놀리는 거잖아. 아, 고기들이 외국에 나와, 그러니까 고기들로 봤을 때 외국인데 타지에서 고생하다가 그렇게 음악 틀어드리니 춤추니까 몸살 나서 죽은 거 아니냐, 이런 내용을 하는 거야.
그런데 실은 그는 시멘트의 독성을 충분히 우려내지 않고 고기를 넣은 것이 탈이었으려니 하면서도 불어 배참으로, 배참이 뭐야? 화풀이 딴 데다 하는 걸 배참이라고 그래. 배참으로 의문을 떨었다. 의문. 겉으로는 어리석은 척하지만 속으로는 은큼한 데가 있는 게 바로 의문이야. 의문 단어는 모의고사에서도 학교 시험에서도 의문스럽다, 의문, 의문 떤다 이런 어휘 문제 많이 나오니까 알아두세요. 괜히 의문 떤 거죠, 일부러. 그러니까 유자는 물고기들이 정말 몸살나서 죽은 걸로 알고 있어? 아니면 아닌 걸로 알고 있어? 아닌 걸로 알고 있는 거지. 어쩌면 그 시멘트 독성에 의해서 죽은 거 아니냐 이렇게 여긴 거야.
음, 의문 다시 한 번.
어, 의문은 뭐냐면 겉으로는 어리석어 보이는 것처럼 행동하면서 속으로는 뭐야? 은큼한 데가 있는 걸 얘기하는 거야. 다 알고. 그러니까 총수가 뭐라는 거야? 열받겠지. 하는 말마다 저 가짜는 소리 진짜. 시끄러 이 사람아. 이런 거지. 총수는 말 가운데 어디가 어떻게 듣기 싫었는지 자기 성질을 못 이기며 돌아섰다. 그렇다고 그가 총수가 그렇게 해서 속상해야 할 사람은 아니야. 어, 그는 총수가 그랬다고 속상해할 만큼 속이 옹색한 쪼, 쪼잔한 편이 아니었다. 그렇지만 오늘 아침에 들은 말만은 쉽사리 웬만해서는 다 참는데 오늘 아침에 들은 말만은 참을 수가 없었다는 얘기지. 총수는 오늘도 연못이 텅 빈 것이 못내 아쉬운지 식전마다 하던 정원 산책도 그만두고 연못걸음만 맴돌더니, 유기사, 어제 그 고기들 다 어떻게 했어? 또 그를 지명하며 묻는 거야. 그는 아무렇지 않게 대답한 거지. 아니, 한 마리가 황소 너댓 마리 값이나 나간다는데 아까워서 그냥 내번지기도 거시기해서 비싼 고기는 맛도 괜찮겠다 싶기도 하고, 걔 비늘, 비늘이지? 대강 긁어서 된장기 좀 하고 고추장 좀 풀고 마늘도 서너 통 다져놓고 멀국 국물, 국물도 좀 있게 지져서 한 컵, 한 컵씩 했죠. 한 잔 했다 이런 얘기야. 무엇이 어쩌고 저째? 왜요? 왜요? 이런 잔인무도한 것들 같으니. 총수는 분기탱천에서, 분기탱천이 뭐야? 너무 화가 나서 그 화난 기운이 하늘을 찌를 것 같다는 얘기지. 분기탱천. 이거 사자성어 시험에 잘 나오니까 분기탱천 알아두세요. 분기탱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하면 화가 난 마음이 하늘을 찌를 것 같다는 얘기야.
그래서 총, 총수는 분기탱천하여 붙저지를 못하였다. 보아하니 아는 문자는 다 동원하여 호통을 쳤으면 하나 혈압을 생각하여 참는 눈치였다. 내 말도 그런 거지. 달리 처리할 방법도 없자는 감요. 뭐 어떻게 해요? 버려요? 어째 버릴 거 먹는 건데? 총수의 성과를 덧들이려고 한 말이 아니었다. 그가 할 수 있는 것이 그 방법 말고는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뒷동을 단 거다. 뒷말, 토말을 단 거다. 이런 얘기죠. 자, 넘겨서. 자, 총수는 우악스럽고 무식하기 짝이 없는 아래 것들하고 따따붙다 해봤자 공연히 위신, 자기 어떤 체면이나 흠이 가고 득될 것이 없다고 판단했는지 숨결이 웬만큼 고루 잡힌 어조로 그 불쌍한 것들 저쪽 잔디밭에다 고이 묻어주지 않고 그래 그걸 술안주로 해서 처먹어버려? 에이, 이 피도 없 눈물도 없는 독종들 하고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면서 들어가 버리는 거야. 자, 거의 끝나갑니다. 자, 봐봐. 그래서 내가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 지져 먹어보니 맛이 어떻다? 내가 물은 거죠. 어떻기는 매가 어떠? 살이라고 허벅허벅한 것이 별 맛도 없더구만 그려. 하고 그는 다시 말을 이었다. 내가 독종이면 지는 말종인디. 좌우지간 맛대가리 없는 서양 물고기 한 사발에 국산욕을 두 사발이나 먹고 났더니 지금 지금 하고 지금 지금 뭐야? 자꾸 뭔가 입에 씹히는 게 있다. 찜찜하게. 지금 지금 하고 나더라도 이런 붕어 지짐이 생각이 절로 나길래 얘가장 여기까지 지금은 어딘데? 민물고기 술집이지 그치? 여기까지 오자고 했던 거야. 총수는 그 뒤로 그를 비롯하여 비단 잉어를 나눠 먹었음직한 대문경비원, 보일러실, 화부, 자녀들 등 학교용 승용차 운전수, 자택용, 아, 자택에서 근무하는 종업원들에게는 조속으로 눈을 흘기면서도 비단잉어 회식 사건을 빌미로 인사이동을 단행할 의향까지는 없는 것 같다. 사람 자르거나 위치 바꾸거나까지는 없는 것 같다. 그 하루 바삐 총수의 승용차 운전석을 떠나고 싶었다. 남들은 그룹 소속 운전수들의 정상이나 다름없는 그 자리에 서로 못 앉아서 턱주거리가 떨어지게 올려다보고들 있지만 그는 총수가 틀거지만 그럴듯한 보잘것없는 위선자로 비치기 시작하자 그동안 그런 줄도 모르고 주야로 모셔온 나날들이 그렇게 욕스러울 수가 없었고 그런 위선자에게 그런 듯 매인 몸으로 살 수밖에 없는 구차스러운 삶이 칙살맞고 가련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여기까지인 거야. 끝이죠? 뒷얘기가 있어요. 이게 소설의 끝은 아니야. 뒷얘기는 실제로 유자가 이제는 잘려요. 잘리고 어디로 가냐면 그 회사에, 회사에 운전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야. 그 사고 담당 책임자로 가. 사고 담당 책임자로 가. 그러니까 직급은 되게 떨어진 거지. 그래서 사고 낸 사람들, 사고 난 사람들 이제 보상 처리하거나 이제 그런 일을 하는데, 그러다가 사고를 낸 사람 집을 찾아갔더니 너무 가난한 거야.
그래서 거기다가 자기 주머니 털어서 반찬 사주고 그 할머니한테 고기 사주고 막 그래. 그런 부분이 나와. 이제 그런 게 이제 유재필의 인간됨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유자소전 어느 정도 조금 이해했니? 괜찮아? 그러면 어 잠깐 본문을 좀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드리지. 알겠죠? 자, 어, 일단은 유자소전 본문 읽기 분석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